옷을 벗거나 머리카락으로 붓글씨를 쓰기도 하고 일반적으로 쉽게 접하긴 어려운 행위예술. 일반적인 회화나 조각 같은 전통적인 장르와는 달리 사람의 몸 또는 몸의 변화와 몸짓, 행위를 통해서 표현하는 미술입니다. 우리 지역에도 행위로 미술 작품을 만드는 작가가 있는데요. 안동에서 일상 속 이야기를 그려내고 있는 이혁발 행위미술가 함께 만나보시죠. 안동시 와룡면에 위치한 작은 마을, 오늘의 주인공은 어디 계실까요?
행위미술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맞으신가요?
네, 행위미술가가 맞습니다. 이혁발입니다.
이혁발 작가는 오랫동안 서울에서 인간의 욕망을 주제로 작품 활동을 했습니다. 그러다 지난 이천육 년 안동으로 내려온 이후 작품 활동만큼이나 꾸준히 하는 게 바로 농사입니다.
어, 안동 내려오고부터 농사 지었죠. 그래서 처음에는 뭐 이게 포도밭도 만들어 갖고 그 와인도 직접 만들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제 이쪽으로 다시 이사 와서 지금은 여기 이제 이런 과일 나무 몇 개들 하고 이런 식의 이제 텃밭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하고 있죠.
이혁발 작가는 농사를 지으며 자연과 생명, 일상을 주제로 작품을 만드는데요. 농사 짓는 행위미술가 이혁발 작가의 집안 곳곳에는 그의 작품들이 흩어져 있습니다. 어디 한번 집 구경 좀 해볼까요?
아, 요거는 땀의 집이라는 어, 제목의 작품이고요. 어, 수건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수건이라는 그 행사, 기념으로 만들어진 그런 것들이라서 의미가 있죠. 그래서 단순히 어떤 형태적인 그런 것보다도 이 수건이 갖고 있는 그 행사나 행사가 있었던 시간이 담겨져 있는 수건이기 때문에 더 좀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벽화도 직접 그린 건데요. 단순히 행위로만 표현하는 게 아니라 회화와 조형을 더해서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몸이 우리 삶과 출렁출렁 반죽을 해서 나오는 작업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주와 교감하는 그런 작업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재료, 모든 방법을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떤 다른 공연 장르보다 더 폭넓게 할 수 있거든요. 회화를 처음에 시작했지만은 회화에서 못다한 것들을 행위 작업에서는 할 수 있습니다.
수건과 양말, 빨래판처럼 일상 속의 소재를 이용해 작품들을 풀어내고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물건들을 통해 삶의 모습을 담아냅니다.
얼마 전 이천이십삼 안동 윈터 아트 페스티벌에서 개인전을 선보이기도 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전위 예술가들의 활동 무대인 복합문화예술공간에서 행위를 펼치기도 했습니다. 이혁발 작가의 이 모든 행위와 작품을 잘 나타내는 말이 있는데요. 육감도라는 단어입니다.
그 육감도는 제가 만든 말인데요. 내가 그림 속에서 어떤 이상세계, 제가 꿈꾸는 이상세계를 표현한 겁니다. 모든 감각이 풍성하게 있고 인간이 가질 수 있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그런 세상을 회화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이혁발 작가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겪는 어려움과 고됨, 그리고 슬픔을 작품에 담아내고 있는데요.
제목이 세월로 가는 배입니다. 어머니가 쓰던 달력입니다. 거울을 이렇게 놓은 것은 그 세월을 이렇게 반추해 보는 의미가 있고 시간들이 담겨져 있는 거죠. 처음에 어머니 돌아가시고 나서 어떤 그 슬픔이 너무 오래 가더라고요. 그런데 그 작품을 하지 않으면은 어, 미칠 것 같더라고요. 그때 이제 작업을 개인전을 하면서 그 중에 한 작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행위예술은 행위미술과 어떻게 다른가요?
거의 같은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사십 주년 기념전을 하면서 그때 이제 행위미술이라고 공식적으로 전시명에 썼기 때문에 이게 미술사적인 입장에서는 행위미술이라고 쓰는 게 맞겠다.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행위미술가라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의 작품은 집안뿐 아니라 이곳 산골 곳곳에서도 볼 수 있는데요. 유월에 있을 마을 축제를 위해 작품을 준비 중입니다. 이혁발 작가의 작품 활동은 마을 전체로까지 넓어지고 있는 것이죠.
제 회화 작품을 지금 전봇대에 이제 다시 이렇게 그리고 있습니다. 광고지 붙었던 자국을 그대로 살리고 있거든요. 현실과 예술과 이런 것이 같이 이렇게 어울려서 있다는 그 현장을 그대로 보여준다는 거, 그런 것이 이렇게 작품화 됐을 때 이 의미들이 더 산다고 생각합니다.
이혁발 작가의 작품 활동을 지켜보고 응원하는 마을 사람들.
유심히 보면 아, 이 사람의 작품이 아, 이래서 이렇게 그리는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작품을 이해하는 그런 것보다는 느낌으로서 다가오는 그런 어, 작품인 것 같아요.
걸어다니는 그 좀 곤충들이 비슷하게 보이더라고, 내 눈에는요. 그래 느꼈어요. 작가님이 우리 마을을 위해서 전봇대나 모든 데 그림을 좀 그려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형상이 야, 이게 뭐다, 꼭 이렇게 꽃이다 뭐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 그냥 보시고 느끼는 대로. 이제 마을 환경 개선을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것들, 어, 전봇대 그림도 그리고 또 마을 잔치 있으면 행위도 하고 그리고 이제 작업도 하고 또 이제 뭐 농사도 지어가면서 그렇게 이 마을에서 어울렁 더울렁 살아갈 겁니다.
행위 미술, 아직도 어렵게만 느껴지시나요? 우리 사회의 평화와 안녕을 몸짓으로 전합니다. 온몸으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우리 동네 행위미술가 이혁발 작가를 응원합니다.
떨리지 않으면 죽은 것이다!